궁녀가 왕비 되는 방법. 장희빈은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사약을 받았죠. 천육백팔십 년 스물한 살 궁녀 장옥정, 열아홉 살 왕숙종의 눈에 띕니다. 서녀 출신이지만 총명하고 아름다웠죠. 육 년 후 왕비가 됩니다. 조선 역사상 유일무이한 일이었습니다. 궁녀에서 왕비까지 이십칠 년. 하지만 왕비가 된 순간 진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 권력에 집착했습니다. 인현왕후를 폐위시켰습니다. 정치에 깊이 개입했습니다. 신뢰가 무너지기 시작했죠. 천칠백일 년 인현왕후가 죽었습니다. 장희빈이 저주했다. 증거는 없었습니다. 하지만 숙종은 결정했습니다. 사약을 내리라. 사십이 년의 삶. 궁녀 왕비 역적. 장희빈이 잃은 세 가지 교훈. 고정 댓글 본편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로맨스 아카데미.